안녕하세요. 오늘의 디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권과 기본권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권이라고 하는 건 인간의 차이와 관계없이 모두 존엄하며 인간의 존엄성은 누구나 보장받아야 할 권리, 이를 우리는 인권이라고 합니다. 인권의 보장의 역사를 보게 되면요. 인권 사상은 세계사 시간 때 배웠던 절대 왕정을 무너뜨리고 시민혁명의 원동력이 되면서 인권이라는 것이 중요해졌고요. 바로 프랑스 혁명에서 이 인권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프랑스 혁명 과정에서 등장하게 되었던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에서 인권 보장 문서가 등장하게 되었고요. 이후 인권은 오늘날 헌법에 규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헌법에 따라 국민들 모두의 인권을 보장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권이 헌법에 어떻게 보장되어 있을까요? 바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권리로 인간의 자유, 그리고 인간의 가치, 그리고 인간이면 누구나 가져야 하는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포함하고 있는 권리를 우리는 기본권이라고 합니다. 기본으로 누려야 할 권리가 되겠죠. 기본권은요, 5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이 기본권은 우리나라 헌법 제2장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권리는 국가의 간섭 없이 내가 자유롭게 신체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가지는 것, 바로 자유권입니다. 두 번째는요, 국가 운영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권리, 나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권리. 여러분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죠. 선거권, 그리고 공무담임권, 이걸 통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우리는 참정권이라고 해요. 자, 또 내가 권리를 침해당했어. 너무 억울하고 너무 속상해. 구제해주세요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재판을 할 수도 있고 국가에 대해서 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우리는 청구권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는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줘야 됩니다. 이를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권리죠. 우리 교육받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일할 수 있도록 근로하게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될 사회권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모든 인간은 법 앞에서 차별 없이 모두가 평등하다, 평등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권리, 바로 평등권입니다. 과거에는 자유권, 참정권, 평등권 이런 것들이 중요했다면 오늘날에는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사회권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기본권은 다 존중받아야 될까요? 보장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죠. 바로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헌법 제37조에 보면은요. 국민의 모두 자유와 권리는 국가의 안전보장, 그리고 질서 유지, 그리고 우리 공공 전체의 복리를 위해서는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에 따라서 선생님 마음대로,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법률에 따라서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한할 때도요, 반드시 우리 개인의 자유와 그리고 권리라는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가 있었죠. 국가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뭔가 긴급사태 또는 전쟁 상황, 자연재해, 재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또는 질서 유지, 그리고 우리 전체 다수의 복리를 위해서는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드시 국민들이 만든 기준, 뭐라 그랬죠? 법률을 바탕으로 따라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본권을 제한할 때도요, 반드시 국민들의 피해가 최소화되어야 돼요. 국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게 되면 이건 기본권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한을 통해서 얻는 공공의 이익이 개인의 이익보다 커야지만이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권과 기본권, 그리고 기본권의 5가지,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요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안녕!